그 권력과 그 예산이 우리를 위해서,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이 나라 밝은 미래를 위해서 사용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권력으로 그들이 뭘 했습니까? 국민을 살상하고 국민을 영구적으로 군사력, 병력을 통해 통치하겠다는 그 황당무계한 친위 군사 쿠데타를 한 것 아닙니까? 전 세계에서 코리아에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났다니까 북한인 줄 알고 어 다행이네 그랬는데 그게 노스가 아니고 사우스라고, 남한이라고. 그러니까 갑자기 놀래 자빠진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아, 저 나라도 이제, 이제 끝이구나. 잘 살다가 군사 쿠데타로 또는 사법 쿠데타로 독재로 다시 후진국으로 전락해버린 나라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대표적인 나라들 제가 말을 하면 외교 문제가 생긴다니까 말 안 하겠는데, 정말로 옛날에 우리가 모범으로 삼던 훌륭한 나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시아에도 있었고 남미에도 있었죠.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황당무계하게 아르헨티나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안 됐지 않습니까? 우리도 아, 저 나라가 몇십 년 동안 잘 나가더니 야, 세상에 전 세계에 없는 해방된 식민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산업화와 민주화에 성공한 한류로 세계를 정말 감동시키는 저 위대한 나라라고 봤던 코리아, 사우스 코리아가 이제 다시 원래로 되돌아가는구나. 안 됐네. 그럴 줄 알았네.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또 한 번 놀래고 있어요. 세상에 보통 사람이 몇만 명 모이면 막 꼬집고 때리고 막 유리창 깨고 뺏고 그러는 게 보통인데, 이 나라는 백만 명이 모여도 휴지 조각 하나 안 남고 누가 꼬집혔다는 얘기도 없고 유리창도 한 장 안 깨지고 결국은 촛불과 응원봉을 들어서 그 독재자, 그 폭력적 정권을 그 권좌에서 끌어내리지 않습니까? 이 위대한 국민들이. 그래서 온 세계가 두 번째 놀래 자빠지고 있어요. 위대한 국민들입니다. 우리는 위대한 사람들이죠. 이 위대한 힘을 누가 원하는 것처럼 찢어져서 싸우고 증오하는 게 아니라 힘을 모아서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우리 단결하고 화합해서 새로운 나라, 희망 있는 나라, 세계가 우러러보는 선도적인 국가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죠? 자신 있죠? 준비돼 있죠? 유월 삼일에는 새 출발할 준비 확실히 되셨습니까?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는 공동체를 든든하게 지키는 안보, 그리고 공동체 구성원들 사이에 합리적 기준을 설정해서 합리적으로 예측 가능하게 살아가게 하는 거, 치안, 그리고 더 나은 삶을 꾸려갈 수 있도록 하는 민생, 이 제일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 민생의 핵심은 곧 경제죠. 경제가 살아야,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기회가 생기고, 기회가 생겨야 좀 덜 싸우고, 그래야 희망을 가지고, 그래야 자식들도 더 낳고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 것 아닙니까? 그렇게 만드는 게 정부가 할 일 아닙니까? 시장은 저절로 잘 되는 거니까 내버려 두면 돼가 아니고, 시장과 정부는 상호 의존 관계에 있는 거예요. 정부를 이기는 시장도 없고 시장을 이기는 정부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경제 질서를 채택하고 있고 그게 가장 효율적인 시스템인데, 문제는 정부가 역할을 해야죠. 허리띠만 쫙 졸라맨다고 무조건 잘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배부른 사람들이야 불경기가 와도 아니 아니 공황이 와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겠지요. 오히려 새로운 기회일지도 모르죠. 그러나 압도적 다수는 허리띠가 안 맞을 정도로 배가 고르면 그때 허리띠 졸르면 죽어요. 그럴 때는 밥을 줘야 되는 겁니다. 영양제를 줘야 되는 거예요. 돈 없다고 내몰래라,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런다고 살아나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게 바로 정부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어려울 땐 정부가 재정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동네 돈이 돌아야 돼요. 그래야 내수가 살아요. 그래야 가게 문도 덜 닫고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펌프라는 걸 안 써본 것 같아요. 여러분, 펌프가 말랐어요. 막 열심히 펌프질하면 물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거기다가 맹물을 갖다 한 바가지 부어야죠. 그래가지고 펌프질을 해야 물이 나오잖아요. 그 한 바가지 물이 낭비입니까? 그 한 바가지 물이야 사실 버리는 거지요. 그런데 그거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경제를 그냥 시장에 맡겨놔야지 왜 정부가 재정 지출을 하느냐, 왜 빚을 져가면서 재정 지출을 늘려야 하냐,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돼, 이런 생각을 하는, 뭐라 그럴까, 자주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안 되지요. 우리 고등학교만 나와도 알고 있어요. 경제의 삼 주체, 가계, 기업, 정부. 생산, 소비, 조정의 주체. 정부의 역할은 생산이 과잉되고 경기가 과열되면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세금도 더 부과하고 이자율도 올리고 규제도 하고. 그런데 경기가 침체돼서 소비가 죽어요. 아니면 생산이 안 돼요. 그러면 소비를 좀 많이 할수록 세금도 깎아줘 보고, 그리고 재정 지출도 늘려서 소비도 일으키고 규제도 완화하고 이자율도 낮춰주고, 이런 복합적인 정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정권은 딱 한 개만 해요. 세금 깎아주는 거. 그것도 부자, 기업, 재벌, 재벌, 대기업 세금만 깎아줘요. 그러니까 정부 재정이 쪼그라들었어요. 정부 재정이 쪼그라드니까 서민 지원을 안 해요. 빚도 지면 안 된다 그래놓고는 저기 저축해놓고 다 빼다 쓰고 있어요. 백조 원을 빼다 썼어요. 형식적인 빚 안 지겠다고 무슨 기금이니 이런 데서 다 빼다 써가지고 그게 한 백조 원쯤 된다는 거 아닙니까? 뭐 하는 짓이에요 도대체? 그러면서 또 대기업들 세금 깎아주겠다고 그 당, 그 대통령의 후, 후배가, 그 후보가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야, 기가 막혀요. 그게 말이 됩니까? 왜, 왜 부자 세금 깎아주는데 그렇게 집중, 집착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래서 국가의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 그 사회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강제로 배분하는 권력을 누가 가질 것이냐를 정하는 것입니다. 세금을 어디다가 더 매길 것이냐, 재정 지출을 어느 쪽에 집중할 것이냐, 하다못해 다리를 놔도 여기다 놓을 거냐 저기다 놓을 거냐, 어디 산업입지라도 테크노밸리를 파주 운정에다 만들 거냐 아니면 성남 판교 옆에 또 만들어 버릴 거냐, 이런 걸 정하는 게 정치죠. 이런 걸 정하는 권한을 가진 사람을 누구한테 뽑아서 그 권한을 우리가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운명, 삶, 여러분의 환경을 통째로 그 정치에다 맡기는 거죠. 그래서 한 명을 누구를 뽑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운명이 결정된다고. 여러분 자녀들한테 이 작은 기회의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밀어내고 거기를 통과할 실력을 길러주려고 쓰리잡, 투잡 해가면서 학원 쫓아다니면서 생 난리 치면서 열심히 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도 해야죠. 요만한 기회의 문을 사회를 더 공정하게 해가지고 기회의 문을 이만큼 크게 만들어서 친구들 손잡고 같이 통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그게 진짜 부모들이 할 일 아닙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준비된 정당이 있다, 그런 얘기죠.
감사합니다. 제가 낯간지러워서 말하기가 어려운데 그렇게 말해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의 기대만큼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공정한 나라, 형평성이 있는 나라, 억울한 지역도 억울한 사람도 없는 그런 사회 꼭 만들겠습니다. 이 공정한 세상, 이게 말로만 그러지 실제로는 큰 원칙이 하나 안 지켜지겠어요. 우리 사회 전체를 위해서 또는 다수를 위해서 특별한 희생을 치르는 지역이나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이 휴전선 일대 온갖 군사 규제를 가했죠. 그래서 이 후방 지역들이 제대로 발전을 못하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국력이 약하니 국가 경제력이 취약하니까 어쩔 수 없다. 네가 좀 감수해라. 힘없는 네가, 당신들 힘없는 지역이 좀 참아요. 안 됩니다. 우리도 억울합니다. 그럼 집단 이기주의, 님비 이러면서 괴롭혔지만 이제는 국제사회에서 십 대 경제 강국이니 오 대 군사 강국이니 문화 강국 이렇게 얘기될 정도로 대한민국의 국력이 커졌지 않습니까? 이제는 많은 형제 자매 중에 너는 막내니까 참아, 너는 여자니까 참아, 야, 이 집은 장남 중심으로 몰빵해가지고 장남이 성공하면 우리 같이 먹고 살게 해줄 거야. 이 시대가 지났다는 겁니다. 이제는 고루 공평하게 기회를 가져야죠. 전체를 위해서 특별한 희생을 치른 집단과 특별한 희생을 치른 지역이 있으면 거기에 상응한 보상을 해서 더 이상 억울하지 않게 해줘야 된다. 군사규제로 온갖 피해를 입은 이 경기 북부 지역은 특별한 보전 조치, 보상 조치를 해줘야 되겠다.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 경기 북부 우리 도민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경기도 지사를 하면서 수원에 도청이 있는데 도청 근처에 경기도 산하기관이 잔뜩 몰려 있어요. 제가 그거를 다 경기 북부 아니면 저 동부 지역으로 다, 다 옮겼습니다. 옮기는 중이래요. 저 옮겼다 그러면 또 허위사실 공표로 기소하려고. 제가 옛날에 대장동에서 오천오백삼억 벌었다라고 말했더니 야, 버는 중인데 다 아직 안 들어왔으니까 허위사실 공표라고 기소를 해가 제가 재판을 삼, 이 년이나 받았어요. 이 년이나. 뭐 이제 내가 말하는 걸 또 꼬투리 잡아 또 그럴지도 모릅니다. 조심해야지. 여하튼 옮기기로 결정을 해서 옮기는 중인 데도 있고 옮긴 데도 있고 옮기려고 계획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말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국민들께서 자기한테 손해보는 일이면 다 싫어할 것 같고 표 떨어질 것 같잖아요. 저는 아니라고 믿어요. 제가 수원에 있는 그 공공기관들을 딴 데 옮긴다고 하니까 일단은 그 근무하는 노조원들이나 이 사람들이 화날 거 아닙니까? 당장에 생활 근거가 사라지니까. 그들로서는 억울하죠. 거기 믿고 취, 취업해가 거기서 아이들 다 기르고 있는데 갑자기 양평으로 가라, 저 포천으로 가라 이러니까 싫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와서 데모한다 그러고 우리를 다, 다 불러 모았어요. 대표자들. 야, 당신들이 그러는 거 이해한다. 그러나 당신들도 국민의 세금으로 개인 사업하는 게 아니고 국민의 세금으로, 도민의 세금으로 직장 얻어서 도민에게 고용된 사람들인데 도민 전체가 잘 살기 위해서 도가 균형 발전하기 위해서 옮겨야 되는데 당신들이 좀 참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거 맞대요. 그런데 조건이 있다 그러면 통근버스를 만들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거 뭐 타당한 요구죠. 근데 제가 안 들어줬어요. 통근버스 해가지고 수원에서 그 양평 왔다 갔다 포천 왔다 갔다 해버리면 그 옮기는 의미가 뭐 있냐고. 그게. 거기 가서 집도 얻고 밥도 사 먹고 소비도 하고 아이도 키우고 그래야 그 지역이 발전하는 거지. 그래서 미안하지만 통근버스는 못 해주겠다. 대신에 그 주거비용 지원 이런 건 고려해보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막 그만두겠다 막 이랬길래 그러면 그만둘 사람 그만둬라 할 수 없다. 그쪽에 가면 거기 취직 못해서 막 줄 서 있는 사람이 셌다. 그게 우리는 도지사 입장에서는 지금 도산하기관에 고용돼 있는 사람들의 권리도 중요하지만 고용되지 못하고 고용되고자 취업, 취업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그 수많은 도민들도 우리는 똑같이 취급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다 수긍했어요. 훌륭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북부 지역에 미군 공여지 반환받은 거 활용 못한다든지 또는 그걸 정부가 비싼 값에 팔라고 그러니까 아무도 안 사가지고 개발 안 되는 거, 어쨌든 규제 완화가 가능한데 굳이 규제가 되고 있는데 이런 데는 경기도지사로서는 권한의 한계가 있어서 잘 못했는데 대통령 권한이 생겨나면 제도를 바꿔서라도 억울함이 없도록 합리적으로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또 하나의 이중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전국을 다녀보면 저 경상도, 전라도, 강원도, 충청도 막 다 죽겠다 그래요. 그래서 수도권으로 자기들도 가야 되겠다. 지금 그쪽은 다 말라 비틀어져서 인구 소멸 지역으로 도시가 사라지게 생겼어요. 지금 서울에 아파트 한 평에 삼억 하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몰려가지고 나중에 미어 터져가지고 죽으면 어떡할 거예요? 지방은 소멸한다는 거예요. 여기는 과밀로 미어 터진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나라가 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똑같이 대한민국 국민인데 억강부약, 어려운데 더 지원해줘야 되잖아요. 경기 남부보다는 북부를 제가 도지사 때 더 많이 지원했던 것처럼 이제 대통령이 되면 저 남부, 저 동부 이 소외받은 지역에 투자를 좀 더 하는 거 양해하시겠죠? 우리 국민들은 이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 대한민국이 균형 발전을 해야 대한민국이 지속 성장할 길이 생기고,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수도권도 진정으로 파이가 커져서 더 잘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만 몰빵을 해가지고 앞으로는 더 이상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자원을 공평하게 배분하는 거, 기회를 고루 누리는 거, 그리고 똑같이 재정 지원을 해도 서울에서의 거리가 멀수록 더 많이 인센티브를 주는 거, 이런 거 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를 동의하는 경기 북부의 이 도민들, 국민들 얼마나 훌륭하십니까? 박수 드립니다. 그래서 함께 살아가는 그런 세상을 꼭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대한민국 어디에서나 희망을 가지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 그런 나라 우리 꼭 만들어야 하고, 저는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 출발이 바로 유월 삼일인데 그 유월 삼일을 여러분이 만들어 주시겠죠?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마지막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분단 국가죠. 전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라고 불리죠. 그리고 반도, 즉 육지에 붙어있는 반은 육지, 반은 섬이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실제로 대한민국은 현재로는 섬이죠. 오히려 바다로 된 삼면은 배 타고 나가기라도 하는데 북쪽은 철조망에 가로막혀서 아예 못 나가지 않습니까?
이 우리가 가진 이 족쇄 같은 이 어려운 환경을 우리가 잘 이겨내야 되고 지금까지는 잘 이겨내오고 있었는데 최근에 불필요하게 과도하게 강대강 전략을 취하면서 괜히 긴장을 고조시켜서 이 남북관계가 너무 경색되고 휴전선에서는 맨날 대남 방송하고 무슨 오물풍선 날라오고 오물풍선 아니 무슨 삐라 보내고 휴전선에 서로 겁나, 겁이 나서 다리 끊고 도로 끊고 장벽 쌓고 대화도 완전히 다 끊어버리고 이래가지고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높아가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불안해서 투자를 하겠습니까? 전 세계에 투자할 데가 널렸는데 그래도 한국 국민들의 성실함, 잠재력, 기술 이런 걸 믿고 투자하려고 그랬더니 혹시 전쟁할지도 모르는데 투자를 하겠습니까? 대한민국 경제가 나빠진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중요한 게 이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높아진 거예요. 맞습니까? 네! 전쟁 중에도 외교는 하는 것 아닙니까? 원래 오른손으로 때리면서 왼손으로 악수하는 거예요. 그게 나라 갈 일이죠. 개인끼리 감정 싸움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외교란 국익을 걸고 나라의 운명을 걸고 하는 아주 극단적으로 공익적인 일이에요. 그 공익적인 일을 감정으로. 저는 지금 이 정권이, 아니 좀 전까지 있던 그 정권이 단순히 내란만 일으킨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을 자극해가지고 군사 충돌을 유발한 다음에 그걸 핑자해서 비상계엄을 시행하고 그래서 영구집권, 영구적인 군정을 꿈꿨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뉴스에서 다 봤지 않습니까? 왜 휴전선으로 비행금지 구역을 나르면서 북한이 다 들으라고 개방된 무전으로 북한 원점을 타격해라 이런 무전을 왜 행합니까? 왜? 웃기지 마세요. 심각한 얘기합니다. 북한과의 관계를 우리는 잘 관리해야 돼요. 북한이 예뻐서가 아닙니다. 누구처럼 북한에 퍼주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생각하는 게 그저 뭘 좀 잘하려 그러면 너 뭐 퍼주려고 그러지. 뭘 퍼주긴 뭘 퍼줘요. 북한을 견제하게, 합리적으로 견제하기 위해서죠. 안보가 국가의 정권의 제일의 사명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안전한 공동체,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것. 이거 당연하지요. 그런데 이 안보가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째로 싸워서 이기는 거 꼭 필요하죠. 그런데 싸워서 이기면 뭐 할 겁니까? 다 부서지고 다 죽은 다음에 더 많이 살아남아서 이기면 승리입니까? 진 거보다 낫겠죠. 이거 하지하책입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낫죠, 그보다는. 그런데 싸우지 않고 이기는 대로 비용도 많이 들고 피곤해요. 진짜 상지상책은 싸울 필요가 없는 평화 상태를 만드는 것이 가장 완벽한 안보인 것입니다, 여러분. 강력한 국방 군사력, 큰 국력, 그리고 한미동맹, 그리고 대한민국의 세계 오 위에 이르는 막대한 군사력으로 단단하게 지키되 싸울 필요가 없도록 대화하고 설득하고, 우리가 백 개를 얻을 수 있는데 열 개를 주고 백 개를 얻을 수 있으면 열 개를 줘야 되는데 왜 열 개를 퍼주냐는 바보들이 있어요. 이거는 국민을, 국가를 위한 행, 행동이 아니죠. 이제 내가 이 얘기했으니까 뒤쪽 다 빼고 열 개 준다 그랬다고 생 난리가 날 거예요. 이런 걸 여러분들이 가려주셔야 합니다. 이 종북몰이 이런 것 때문에 할 말을 못해서 대북 관리가 왜곡되는 거예요. 평화가 와야 파주의 경제도, 경제도 좋아지지 않습니까? 평화가 와야 주식시장도 조금 나아질 것 아닙니까? 평화가 와야 외국인 투자자가 국내 투자도 안심하고 할 것 아닙니까? 경제를 살려야 되고, 경제를 살리는 데는 안보, 국방이 정말로 중요하다. 특히 이 접경지역, 경기도 북부 지역들은 평화가 곧 경제죠. 평화가 곧 밥이죠. 그 평화를 합리적으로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과시하면서 어깨 힘주고 자꾸 윽박지르고 이러면 당장은 수긍할지 몰라 뒤로 언젠가는 복수해야지 이런 마음 드는 게 사람 마음 아닙니까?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 평화적 공존 상태를 만드는 게 우리의 가장 큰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평화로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 정도 얘기하면 많이들 집에 가고 그러시는데 집에 안 가가지고 너무 길게 얘기를 하고 말았습니다. 파주시민 여러분, 힘을 냅시다. 새로운 나라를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이 현실 권력도 촛불 응원봉을 들고 두 번씩이나, 그것도 팔 년 만에 끌어내린 위대한 저력을 가진 위대한 대한 국민들 아닙니까? 그 저력으로 주인이 주인으로 존중받는 국민이 행복한 민주공화국, 진짜 대한민국을 꼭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네, 우리 이재명 후보의 뜨거운 연설이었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에게 승리의 힘을 도와주십시오. 압도적인 지세로 진짜 대한민국을 완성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을 힘차게 외쳐주십시오.